오늘은 난나 저랑 놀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같이 놀아요. 안녕!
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앞 영상 중에 스탠리 선풍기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때는 제품이 유선 제품이었죠. 이번에는 마끼다 어, 디유비 일팔이 제트 무선 선, 어, 선풍기입니다. 제가 디월트 안 사고 마끼다 안 산 이유가 성능은 다 비슷비슷한데 <laughs> 마끼다가 가장 저렴하더라고요. 그리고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뭐 배터리하고 집에 어, 호환 배터리, 배터리 만들어놓은 게 많아가지고 이거 사든 저거 사든 별 상관없기 때문에 일단 이번에는 디월트 거 살라다가 말고 이제 마끼다 거 제품을 샀습니다. 뭐 또 다른 영상에서 나중에 하겠지만 또 어, 밀워키 것도 제품 하나 살 예정입니다. 선풍기 말고 다른 제품. 왜냐면 이번에 또 배터리 또 몇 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일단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저도 조금 전에 도착해 가지고 물건을 보지는 않았습니다. 설명서, 호스, 이게 끝이네요. 뭐 다른 제품 있는 게 아니고, 어, 음, 음, 음. 집진기. 아, 이거는 집진 카바가 없네요. 없나? 아, 스탠리, 스탠리 제품은 여기에 이제 집진 카바, 집진하면 이게 청소기에 설 수, 설 수 있도록 카바가 있었는데, 이거는 카바가 없네요. 청소기에 설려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뭐 이제 담을 수 있는 카바가 있어야 되는데, 마키다는 일단 배열툴 사서 그런지 일단 그 부분은 없네요. 저는 배열툴 샀습니다. 이쪽에 보니까 안쪽에 송풍 단수가 일 단, 이 단, 삼 단이 있네요. 그리고 뭐 단 기능은 없습니다. 짜다, 뭐, 다른 선풍기도 비슷하겠지만 일단 일 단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일 단.
확실히 이 느낌이 유선보다 힘이 약하다는 게 느끼시네요. 이 테스트 할 수 있는 게 잠시만요.
자, 저 차에 먼지가 좀 많아가지고 먼지를 한번 날려봤습니다. 이건 이제 송풍하는 거고요. 이거 청소기로도 쓸 수 있으니까. 자, 청소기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돌려가지고 반대쪽으로 돌려가지고요. 여기 어, 청소하는 집진기 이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돌리면 됩니다. 이게 지금 마당 있는 데인데 한번 테스트 한다고 해봤습니다. 근데 여기 집진기 뭐 할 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감사합니다.
자, 지금까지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, 어, 차에 또 갖다 보고 마당에서도 한번 사용해보고 했는데 가격을 떠났어요. 어, 목공 안 하더라도 집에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지금 목인데 겨울철 눈 치울 때 좋을 것 같, 좋을 것 같고 세차할 때도 편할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컴프레서 없으면 우리가 어찌 하지 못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선풍기 가지고 바람을 이제 만드는 거니까, 그리고 열로 해가지고 이제 뭐 청소기로도 쓸 수 있으니까 저는 어, 유선에서 못 느꼈던 거, 들고 다니기 불편하고 그, 그랬던 부분이 무선에서는 커버가 되고, 어, 배터리 가지고 하니까 힘은 당연히 유선보다는 약합니다. 뭐 비싼 거는 유선보다 힘이 좋다는 것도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최고 단점이 사용시간이 육 암페어 기준으로 한 십 분 내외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삼 단으로 썼을 때. 제가 지금 써보니까. 어, 일단 오늘 뭐 마끼다 유선 선풍기, 아, 송풍기 이제 언박싱을 하고 잠시 간단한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